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드디어 올해 초부터, 이월인가? 정말 초부터 저 밀캣이랑 입큰이 같이 콜라보 제작한 팔레트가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번 팔레트의 주제는 쿨톤 팔레트, 특히 여름 쿨톤 팔레트인데 우리 다양한 피부에 노란 피부 쿨톤, 핑크 피부 쿨톤, 그리고 십삼 호, 이십삼 호, 이십사 호까지 이 모든 분들이 아주 편하게 데일리로 쉽게 막 사용하기 좋게 만들고 싶었어요. 이 다양한 분들의 니즈를 최대한 충족을 시키고 싶었어요, 제가 만들면서. 그래서 룩스컬러에 오시는 수많은 분들의 의견과 제가 그동안 수많은 팔레트를 리뷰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다 정리를 하였고 목표를 설정을 하였고 그리고 수많은 테스트와 샘플링을 거쳐가지고 나온 입큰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주 심하게 극쿨한 팔레트가 아니에요. 저는 그런 팔레트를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쿨하지만 노란 피부 쿨톤부터 핑크 피부 쿨톤까지, 그리고 여름 쿨톤부터 겨울 쿨톤까지 데일리로 혹은 스모키까지 아주 편하게 부담 없이 어느 하나 버릴 거 하나 없이 그렇게 다 쓸 수 있는 섀도우 팔레트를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보는 것보다 더 쿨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거든요. 육 번 컬러가 마스터피스인데 이건 이따 컬러 설명할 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암튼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탄생하게 된 입큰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입니다. 케이스부터 알려드릴게요. 육 구로 글리터 두 개, 베이스 두 개, 그리고 음영 두 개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보다시피 콤팩트해요. 그래서 화장대에서도 큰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만들었고 이게 미니백에도 충분히 들어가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하기도 좋고 여행 갈 때도 너무 좋겠죠. 컬러 설명도 하나하나 다 해드릴게요. 어떻게 왜 만들었는지. 첫 번째 글리터는 하얗게 보이지만 만들 때 only 핑크 글리터만 넣었습니다. 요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반전 매력이 있는 글리터예요. 일부러 입자를 너무 작거나 너무 굵지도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쿨핑크 글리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언더는 물론이고 눈두덩에 발라도 눈이 진짜 부어 보이지가 않아요. 많이 바르십시오. 많이 바를수록 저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글리터는 애교살을 확 하지만 자연스럽게 밝혀주는 쉬머 글리터예요. 눈두덩에 사용하거나 이걸 베이스로 사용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 글리터는 만들 때 조색을 핑크 베이지와 약간의 연보라와 블루 글리터를 아주 은은하게 조색해서 뭔가 우리 동양인 피부에 찰떡이면서도 은근히 시원하게 만들었고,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애교살 쉬머 글리터를 올리면 너무 과해 보이셨던 분들은 이 두 번째 쉬머 글리터 사용해보면 아주 자연스러우실 거라 생각해요. 세 번째는 노란 피부 쿨톤과 그냥 적당한 데일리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뉴트럴 컬러의 베이스에 약간의 실버 펄을 가미한 베이스 섀도우예요.
이 베이스색을 만들 때 흰기와 탁기를 넣고 싶지 않았어요. 정말 자연스럽게, 하지만 은근히 시원해 보이도록, 그리고 이십삼 호가 발라도 눈에서 명도 대비되어 동동 떠 보이거나 눈이 부어 보이지 않는 그런 베이스랍니다. 너무 귀찮은 날, 하지만 하나만 바르고 싶은 날, 하지만 글리터가 있어서 이거 은근한 반짝반짝한 느낌을 또 연출하고 싶을 때 요거 단독 발색 강추드립니다. 네 번째 베이스 섀도우는 쿨한 느낌을 확 내고 싶은 분들과 핑크 피부 쿨톤들을 위한 베이스예요. 시원한 핑크 계열의 베이스에 모브를 좀 살짝 가미하였습니다. 그리고 쿨핑크 글리터도 콕콕 박아 넣어서 화사한 느낌도 놓치지 않게 만들었어요. 이 모브는 정말 자연스러울 정도만 가미해서 적게 바르면 자연스러운 쿨 베이스 느낌을 느낄 수 있고 두 번 이상 바르거나 양을 많이 바르면 모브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컬러예요. 겨울 쿨톤인 저는 귀찮을 때 이 컬러만 바르고 나갔습니다. 아, 그리고 이 사 번은 여러분 블러셔로 쩝니다. 제가 지금 바른 이 코랑 볼에 바른 이 블러셔 있죠? 이게 사 번만 바른 거예요. 정말 자연스럽게 예쁘죠? 흰기 막 동동 뜨지도 않고 너무 진하지도 않고 해서 초보자분들이 이거 사 번 블러셔로 진짜 막 쓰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진짜 꼭 사 번 블러셔로 써보세요. 다섯 번째 섀도우는 음영 컬러인데 이게 보기랑은 다르게 실 발색을 보셔야 돼요. 섀도우를 pressed하는 과정에서 실 발색보다 조금 더 웜하게 보이지만 실제 발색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핑크 컬러가 돋보이는 핑크 베이지 브라운의 중간 음영 컬러예요. 이 색은 꼭 제발 오 번은 실 발색을 해보시길 바래요. 이 컬러를 만들 때 핵심은 핑크를 넣되 눈이 부어 보이지 않을 것. 하지만 핑크를 발랐다는 티는 났으면, 그리고 음영 컬러니까 자연스러운 베이지 브라운 컬러도 보이기를 바랬어요. 이 핑크 음영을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 중 하나가 너무 과한 핑크기나 흰기, 회기, 형광기, 보라기 등의 이유로 핑크랑 보라랑 붙어있다 보니, 그래서 핑크 음영을 하고 싶은데 도전을 해보았다가 너무 이상하니까 그 이후로 아예 시도를 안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핑크 음영 컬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섀도우는 겨울 쿨톤인 제가 이 육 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 컬러를 마스터피스라고 감히 말할게요. 만약 다섯 번째 섀도우 컬러를 사용했는데 어, 내 피부에서 음영감이 잘 안 보이고 조금 더 시원하고 음영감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여섯 번째 섀도우를 다섯 번째 컬러랑 섞어서 발라보세요. 꼭 브러쉬에서 섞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음영도 확 들어가면서 훨씬 차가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섀도우에 여섯 번째 섀도우를 더 많은 양을 섞으면 섞을수록 확확 차가워지고 확 음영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름 쿨톤이어도 진한 음영 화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겨울 쿨톤 분들은 제발 꼭 이 육 번 섀도우를 다른 색과 조색하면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이게 아주 딥한 핑크 브라운 계열이지만 핑크를 일부러 많이 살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아주 끝내준답니다. 제가 오늘 한 지금 이 화장이 이따 보여드릴 두 번째 화장인데 아이라인 안 했어요. 일차 안 했어요. 다 이 육 번 섀도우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눈꼬리 아이라인만 그리시는 분들 이 육 번 진짜 핵심이에요. 그리고 얘가 발색이 워낙 진해서 일부러 막 비비는 거 아닌 이상은 하루 종일 유지가 되니까 유지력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육 번 컬러를 이렇게 막 조색해가지고 제가 여름 쿨톤 모델을 초빙해서 저번에 요 메이크업 한 거 영상 올렸죠. 아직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영상 보러 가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여름 쿨톤이어도 깊은 음영 메이크업 충분히 조색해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육 번 많이 사랑해주세요. 밀착력 부분도 처음에 샘플 테스트 했을 때 가루가 너무 많이 날리는 거예요. 이 그래서 이 부분도 거듭 글리터별로 베이스별로 음영별로 요청을 하고 또 해가지고 사용할 때 얼굴에 후두두 가루가 떨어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너무 과한 양을 브러쉬에 덜어서 한 번에 바르면 어떤 섀도우든 다 떨어지니까 너무 일부러 과한 양을 바르지 마세요. 섀도우는 적당량을 여러 번 겹쳐 바르면 더 이쁩니다. 자, 저와 입큰이 콜라보한 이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를 이용한 세 가지 메이크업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내추럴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과 핑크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 딥 마이데이 블러쉬 음영 메이크업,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내추럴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이에요. 이거는 노란 피부 여름 쿨톤과 핑크 피부 여름 쿨톤에게 추천해요. 세 번째 섀도우를 베이스로 눈두덩과 언더에 모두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주세요. 그리고 오 번 섀도우로 각자의 눈에 맞게 핑크 음영을 브러쉬로 눈두덩과 언더에 발라주세요. 발색 진짜 이쁘죠? 그리고 육 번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 겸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번 섀도우를 언더에 발라서 애교살을 강조해주세요. 그리고 마스카라 하면은 이렇게 십 분도 안 돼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찐 레알 저 이렇게 하면 십 분도 안 걸려요. 이렇게 하면은 내추럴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두 번째 메이크업. 이거는 핑크 피부 여름 쿨톤과 겨울 쿨톤의 은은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호환이 가능합니다. 핑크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이에요. 사 번 섀도우를 베이스로 눈두덩과 언더에 모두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오 번 섀도우를 육 번과 아주 살짝 섞어서 오 번이 팔, 육 번은 이 정도로 아주 살짝 섞어서 브러쉬로 눈두덩과 언더의 음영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육 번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 겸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일 번 섀도우를 언더와 눈두덩에 원하는 만큼 발라서 핑크 글리터로 핑크기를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섀도우를 블러셔로 사용해서 코끝과 볼에 발라줍니다. 이 네 번째 섀도우가 블러셔로 바르면 진짜 이뻐요. 흰기 안 돌고 아파 보이지 않을까 걱정하지 말고 네 번째 꼭 블러셔로 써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핑크 마이데이 블러쉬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마지막 세 번째 메이크업은요. 겨울 쿨톤 혹은 진한 음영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여름 쿨톤들에게 추천합니다. 딥 마이데이 블러쉬 음영 메이크업이에요. 오 번 섀도우를 베이스 겸 음영으로 눈두덩과 언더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사 번 섀도우를 외곽에 발라서 블렌딩해줍니다. 오 번과 육 번 섀도우를 오 대 오 혹은 사 대 육 아니면 삼 대 칠 정도로 섞어서 진한 음영 컬러를 조색해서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두덩과 언더에 음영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딥 브라운이나 블랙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육 번 섀도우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블렌딩해서 마지막 음영을 더해줍니다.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일 번 섀도우를 언더와 눈두덩에 발라서 화려함을 더해줍니다. 이때 애교살을 더 살리고 싶은 분들은 이 번을 발라도 돼요. 그리고 이때 일 번 글리터를 바를 때는 너무 넓은 영역에 바르지 말고 국소 부위 발라주면은 글리터 포인트가 딱 돼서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하면은 딥 마이데이 블러쉬 음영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여러분 취향에 맞춰 혹은 골격에 맞게 그냥 그대로를 하나씩 사용해도 예쁘고 조색해서 사용하면 이렇게 이 팔레트 하나로 다양한 메이크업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밀캣 입큰 콜라보 팔레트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의 공구가를 알려드릴게요. 이 공구는 일 년에 몇 번씩 오픈이 될 예정이에요. 이게 맨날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만 특가로 여러분이 구매할 수 있는 건데요. 이 공구는 오픈될 때마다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랑 제 인스타그램 두 개 미리 며칠 전에 올려가지고 공지를 해드릴게요. 이 육구 팔레트 정가는 이만 오천 원이지만 공구가로 입큰 공홈에서 구매 시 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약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추가 구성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추가 구성 진짜 놓치지 마세요. 대박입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극찬한 이 입큰 브러쉬들, 이거 진짜 도름맛 브러쉬예요. 너무 좋아요. 이 미친 퀄리티, 털 빠짐 하나도 없고 블렌딩 완벽하고 브러쉬 무게 장난 아니게 진짜 완벽하거든요. 이 브러쉬는 한 개는 정가 만 원인데 사십일 퍼센트 할인돼서 공구가로 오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고, 브러쉬 두 개를 다 살 때는 사십육 퍼센트나 할인해드려가지고 할인가로 이만 원에서 겨우 만 구백 원에 둘 다 get할 수 있어요. 저는 무조건 이 베이스랑 음영 브러쉬 다 하나씩 무조건 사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베이스 브러쉬는 너무 넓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눈두덩하고 언더 모두 다 바르기 너무 좋고요. 음영 총알 브러쉬 또한 보다시피 이게 너무 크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섬세한 부분에 블렌딩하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총알 브러쉬 너무 두꺼워가지고 막 이상하다, 음영 브러쉬인데 바르면 멍들어 보이는데 이상하다, 눈 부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브러쉬 사이즈 때문이니까 이거 꼭, 이거 꼭 사세요. 자, 그리고 대용량 리무버 필요하신 분들 손! 적은 양으로도 메이크업을 싹 다 지울 수 있는 입큰의 립앤아이 리무버예요. 얘는 정가 만 오천 원인데 삼십사 퍼센트나 할인해가지고 구천구백 원에 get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용량이 백오십 밀리리터예요. 이거를 두 개 구매하잖아요? 그럼 사십칠 퍼센트나 할인해서 정가 삼만 원에서 만 오천구백 원이 되는 매직을 볼 수 있습니다. 눈시림 없어요. 엄청 잘 지워져요. 이거 제발 쟁이세요. 진짜 이 입큰 리무버도 제발 안 쓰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 아, 그리고 배송비! 여러분, 입큰 공구는 하나만 사도 무배입니다. 대박이죠? 그러니까 배송비 걱정 절대 하지 마세요. 부담 없이 구매하시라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또한 입큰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 구매 후기 이벤트도 있는데요. 구매하고 구매한 그 부분 스샷을 인증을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다가 입큰 계정과 제 계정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를 태그해서 인증하신 분들 중에서 삼십 명이나 뽑아가지고 이 입큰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랑 핵핵핵핵 잘 어울리는 엄청 찰떡이에요. 바로 이 요거. 눈이 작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커 보이는 매혹적인 dark deep brown 컬러의 입큰과 헤이다님이 콜라보한 아시안카라 일 호 머쉬룸 토스트를 드립니다.
삼십 명에게 아까 보여드린 이 두 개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사용한 마스카라인데 지금 제가 사용한 요겁니다. 근데 눈이 흐릿해 보이는 브라운 마스카라가 아니라 눈이 커 보이면서 또렷해 보이는 마스카라라서 이거 제가 너무 요청을 해드렸거든요. 이거랑 너무 제 팔레트랑 찰떡이다. 제발 구매 후기 이벤트를 풀어주세요 해가지고 입큰에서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셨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 이거 꼭 같이 써보세요. 그리고 안 번져. 진짜 미친 할인 가격과 빵빵한 추가 구성, 그리고 마스카라까지, 진짜 이쁜 마스카라까지 우리 보석이분들 입큰 공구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공구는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라 일 년에 분기별로 몇 번씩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픈될 때 미리 제 유튜브 커뮤니티랑 인스타그램에 제가 며칠 전에 올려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에 혹시 놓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튼 제가 정말 오래오래 준비한 팔레트인데 우리 쿨톤 분들이 편하게 사용을 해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 쿨톤 팔레트도 출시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똥손이 써도 예쁘게, 금손이 쓰면은 더 더 더 예쁜 메이크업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팔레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편하게 쓸 거 없으셨고 팔레트를 샀는데 어휴 샀는데 막 반 이상은 막 삼분의 일은 안 쓰셔가지고 진짜 몇 개만 히펜 파셨던, <laughs> 파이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이거 정말 여섯 개 다 버릴 컬러 하나도 없으니까 꼭 이 마이데이 블러쉬 팔레트 get해보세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공구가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걸어 놓을게요. 그러니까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밀캣은 여기까지. 좀 <laughs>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룩스컬러에서도 만나요. 그럼 안녕. 뿅!